안녕하세요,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 오늘은 빅애플 타이어를 장착한 에코부스터 8단 출고 영상입니다. 안장, 알루미늄 seat post, 조절식 kickstand, sealed 베어링 headset, 3D 단조 가공 handle post, handlebar, 그립. 이상의 부품들은 볼트 11단에 사용하는 component와 동일한 부품입니다. 에코부스터에 사용하는 부품은 모두 최상급 부품을 사용합니다. 대구 달성군에서 구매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구매 감사합니다. 항상 즐겁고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